그렇지. 어, 쾌속선이 생겼어. 응, 응. 응, 아니, 그래. 그래도, 그래, 호텔, 호텔. 응, 응. 아,
맹심 없어 급하게 회전하는 대우다.
음, 아,
맹심 없어 급하게 회전하는 대우다.
그렇구나. 근데 오징어는 다 어디 갔어? 울릉도 요즘에 오징어 안 잡힌다고 하던데? 어디로 갔어? 음. 아,
약 1km 앞 회덕 분기점에서 당진 세종, 전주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.
어, 음.
분홍색 차로로 주행하세요.
아,
인협 1km 앞 100km.
아,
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.
그러네. 아,
약 500m 앞 회덕 분기점에서 당진 세종, 전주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.
음,
분홍색 차로로 주행하세요.
아.
잠시 후 오른쪽 방향.
500m 앞.